먼저, 목차 소개입니다. 첫 번째, 본우이동 인구 통계. 두 번째, 분과별 주민자치회 설립 이후. 세 번째, 분과별 주민자치 소개. 마지막으로, 그외 주민자치회 활동입니다. 본우이동은 다양한 연령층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0세에서 9세는 1,032명. 9세에서 19세는 2,291명. 20세에서 29세는 3,594명, 30세에서 39세는 2,795명, 40세에서 49세는 3,398명, 50세에서 59세는 5,267명, 60세에서 69세는 3,692명, 70세 이상은 2,475명으로 총 24,543명의 다양한 연령층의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주민들이 거주하는 만큼 고노이동 주민자치회도 각 연령층의 적재적소의 도움과 협력을 위하여 각 연령층에 맞는 분과를 설립하였습니다. 분과별 주민자치회는 맘초분과, 청청분과, 어르신분과, 기업분과 총 4개의 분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망초 분과입니다. 두 번째는 청청분과입니다. 청청분과는 어린이 자치 대원 면담 활동. 어린이 자치대원 교육활동. 청소년단체, 너나들이. 안산시 글로벌센터 방문활동. 안산시 청소년재단 방문활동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안산시 글로벌 청소년센터. 안산시 청소년상담복지센터. 안산시 청소년지원센터와 업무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어르신분과입니다. 어르신분과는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보노이동 어르신을 초대하여. 어버이날 경로 잔치를 열었습니다. 네 번째는 기업 분과입니다. 기업 분과에서는 우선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 각골 지역 마을을 돌아보았으며 안산 활성화 재단을 방문하여 고노이동 기업 활성화를 위해 같이 의논하였습니다. 그외 행복한 마을을 만들기 위하여 행복한 마을 만들기 워크숍 활동과 2024년 주민총회를 위한 마을이재발굴 주민간담회 활동, 환경보호와 보노이동 미화를 위한 쓰레기 분리수거 주민교육 활동, 2024년 세대주상통합 주민총회를 위한 사전투표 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 주민자치회 경과 보고, 영상이 었습니다. 감사합니다.